국사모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국가보훈부는 육이오와 월남 참전 유공자분들에게 매월 사십오만 원의 참전 명예수당을 드리고 계시죠.
네.
근데 이게 지금 평균 나이가 구십 세, 구십이 세 정도 되시고 또 월남 참전 유공자들은 칠십칠 세 정도 되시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수당이 또 지역별로 또 여러 가지 차이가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? 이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이게, 이게 이분들은 이것 자체가 생계유지 수단이 돼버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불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어, 보훈에 대해서는 아무리 지나쳐도 부족함이 있다는 말씀을 의원님이 하셨습니다. 저도 그 말에 전적으로 동감을 합니다. 또 지역별로 차이가 나는 것은 나름대로 기준을 정해줘서 그 어떤 차이로 인해서 박탈감을 느끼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우리 재정이 허락하는 한 아니면 조금 더 무리해서라도 조금 예우를 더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십이 년부터 팔십 세 이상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저소득 참전 유공자분들에게는 참전 명예수당 외에 생계지원금을 월 십만 원씩 드리고 있습니다.
네.
그런데 이제 사망하셨을 경우에 배우자한테 승계가 안 되고 있는 현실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배우자 생계지원금 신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후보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?
제가 그 내용을 보고 요즘 시대에 본인이 돌아가시면 배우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수당이 일부분이라도 개선되는 게 없어서 굉장히 의아했습니다. 생활지원금 십만 원을 지급하도록 준비를 한다고 하는데 그보다는 배우자에 대한 배려가 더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보훈은 예산의 문제라기보다는 의지의 문제입니다. 특별한 보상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